안녕하세요. 내 집 구하기입니다. 오늘은 사리역 초역세권에서 분양을 시작하는 신축 투룸빌라 영상입니다. 방이 두 개라서 신혼부부나 1인 가구가 반려동물 키우면서 살기 좋은 집입니다. 지하철이 엄청 가까운 초역세권 빌라입니다. 수인선 사리역까지 도보 2분 이내 걸립니다. 버스 정류장도 가까워서 대중교통 이용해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살 수 있는 집입니다. 수인산업도로와 매송 IC 접근성이 너무 좋습니다. 시외나 지방 등으로 이동하기 편하고요. 해안로가 가깝기 때문에 공단이나 화성으로 출퇴근하기 편한 위치입니다. 학세권으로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이 살기 좋은 위치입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 도보 3분 걸리며 고등학교 도보 7분 걸리는 학세권입니다. 집 위치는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입니다. 구조는 주방과 거실 분리형의 거실 면적이 넓고 주방 싱크대가 커서 수납이 너무 좋습니다. 방이 2개에 욕실 1개, 베란다 1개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파우더룸이 별도로 있는 구조라서 짜임새 있는 구조라서 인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있는 빌라이며 거실과 안방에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주는 2월 말이나 3월 초부터 입주가 가능합니다. 여긴 한 층에 두 가지 구조가 있는데 1호는 방이 3개이고 2호는 방이 2개이며 현재 영상은 방 2개짜리이며 매매가는 3억 1,800만 원입니다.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의 경우 신용대출까지 포함할 경우엔 최소 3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층수는 2층부터 4층까지 같은 구조라서 계약 시 남아있는 층수 중에 선택할 수 있고 층별 매매가는 동일합니다. 현재 위치가 엄청 선호 위치입니다. 주변에 독서실, 도서관, 대형서점, 대형마트, 병원과 약국, 은행과 식당 등 모든 편의시설 밀집지역으로 한번 오면 이사를 잘 안 가는 지역의 빌라입니다. 상세 설명은 아래 더보기란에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